가격 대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Beelink 미니 피씨입니다. 저발열이 우수하여 여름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초고사양 게임을 돌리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작업에 적합합니다. 작은 크기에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여 에뮬 게임용으로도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저전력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용이합니다. 어떻게 작동할지는 시간이 알려줄 것이지만 현재까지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상품에 대한 책임있는 판매자와 함께하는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Chatreey 미니 피씨는 최신 인텔 셀러론 쿼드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용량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지닌 이 제품은 빠른 작업 속도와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오 기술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최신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Chatreey 미니 피씨는 비즈니스 및 일상 사용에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GMKtec M five Plus Ryzen 칠 오팔이오유 미니 피씨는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Ryzen 칠 오팔이오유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에이트 지비의 메모리 용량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자랑합니다. 또한 통합 그래픽카드가 내장되어 있어 오피스 업무나 가벼운 게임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형 데스크탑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원활한 사용이 가능하며 barebon으로 구매하고 윈도우즈 운영체제만 설치하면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GMKtec M five Plus는 가성비가 뛰어나 한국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GMKtec 미니 피씨 지투는 윈도우 십일 프로를 탑재한 인텔 십이 세대 알더 레이크 N 백십 프로세서를 사용한 미니 데스크탑 컴퓨터입니다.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을 지원하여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디피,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지원과 C타입 충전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쾌적한 웹서핑과 문서 작성이 가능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는 고성능 그래픽카드와 신속한 배송으로 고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빠른 도착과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GMKtec 지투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엠엘엘에스이 미니 피씨는 excellent한 성능을 자랑하며 무거운 작업보다는 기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빠른 배달로 고객들에게 만족을 안겨주고 있으며 아주 좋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외부 포장은 제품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완벽한 상태로 배송됩니다. 넓은 주문을 고려해 더 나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GMKtec 데스크탑 컴퓨터 작업 미니 피씨는 음악 감상과 동영상 시청을 위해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작고 가벼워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무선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복잡한 선이 없어 편리합니다. 금액 대비 성능이 탁월하며 윈도우즈 십일 프로가 설치되어 있어 뛰어난 속도와 응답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지원하여 멀티미디어 작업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핀트 관련 화학이 없고 프로세서의 주요 주파수는 이 점 영 기가헤르츠 up to 이 점 구 기가헤르츠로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용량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사 점 이와 와이파이 오 기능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빠른 배송 및 좋은 상품평을 받으며 피씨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이즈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GMKtec 미니 피씨를 만나보세요. 성능 좋고 안정적인 FIREBAT T 에잇 Pro Plus 미니 피씨입니다. 최신 인텔 프로세서를 장착하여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하드드라이브를 통해 빠른 작업이 가능하며 작은 크기에 놀랄 정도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빠른 속도와 간편한 조립, 부드러운 작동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인터넷 서핑용으로 이용하기에도 느림이 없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제품 튼튼도 하니 별도의 온도 관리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FIREBAT T 에잇 Pro Plus 미니 피씨는 가격 대비 안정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Chatreey 잼 미니 피씨 데스크탑 컴퓨터는 속도와 성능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거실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제공합니다. 에이엠디 프로세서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며 사용자들은 메모리와 에스에스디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실행 및 오에스 성능에 대해 만족한 사용자 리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주식 및 유튜브용으로도 적합하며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에 부합하는 제품입니다. GMKtec 미니 피씨 지엠케이 케이식스는 에이엠디 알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하드드라이브를 탑재한 상업용 미니 데스크탑입니다. 에이엠디 Radeon 상표 칠팔공 엠을 지원하며 포터블 포케이 모니터와 원활하게 연결되어 고화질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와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시 잡음이 발생할 수 있으나 타입씨로 변경 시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dual fan 시스템을 갖춘 유닛은 효율적인 열관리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방대한 용량과 고사양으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한 지엠케이 케이식스는 실용적이고 강력한 미니 피씨입니다.
CHUWI 라크박스 X 미니 피씨는 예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유튜브나 다양한 멀티미디어 사용 시에도 발열이 없고 소음도 거의 없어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용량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으로 빠른 작업 속도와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인텔 N 백십 프로세서와 유에이치디 그래픽을 탑재하여 고사양 작업에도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손쉬운 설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컴팩트한 미니 데스크탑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도 적합합니다. CHUWI 라크박스 X 미니 피씨는 다양한 작업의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여 요즘 필요로 하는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